자, 오늘 말씀 십일 장에 들어오면서 가이사랴에서 일어난 이방인의 회심자 고넬료의 사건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한 베드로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면서 고넬료 집에서 있었던 사건을 들었던 사람들이 비난하면서 따지고 듭니다. 적대감을 가지고 정죄하는 모양새를 갖추고 있는 것이 이 비난의 원어의 뜻이에요. 전통이라든가 관습이라든가 내 신앙만 주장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이 참 가관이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요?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율법 육백십삼 가지인가요? 아니지요. 지금 중요한 것은 복음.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요. 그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이 메시지가 전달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가장 으뜸인 내용이에요. 그것은 다 잊어버린 겁니다. 이것은 지금도 동일해요. 교회의 존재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 교회가 온전히 서 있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함께 꿈꾸며 함께 소망해야 할 가장 중심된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전부이고 그분이 나의 기쁨이고 그분이 나의 소망임을 내가 고백합니다라고 하는 이 본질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답답한 베드로가 나서서 사 절부터 보니까 십칠 절까지 길게 상세하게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베드로의 이 이야기를 차례로 설명하는 것은 오직 한 가지 일입니다. 무엇일까요? 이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그래서 말끝마다 하나님의 하신 일임을 덧붙여 말합니다. 내게 짐승을 잡아먹으라 하기에 나는 먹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말하고 하느냐? 고넬료 집에서 사람 왔을 때도 성령이 가라 하더이다. 그래서 가서 들어보니 고넬료도 천사가 나타나서 나를 청하라고 해서 청했다 합디다. 내가 말을 시작할 때 우리에게만 그 성령이 저에게도 임했습니다. 그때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던 주님 말씀이 생각납디다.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저에게도 주셨습니다. 뭐 이런 말로 이어지는 베드로의 이야기 진앙은 누가 이 사건을 일으켰는가, 나의 확신이 어디로부터 왔는가, 그것을 밝히지요. 어디로부터요? 하나님께로부터. 이 사건을 누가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그의 결론은 이런 거였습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을 수 있습니까? 베드로의 고백은 이거였습니다. 나도 율법 아래 살던 유대인이요, 그 율법이 최고인 줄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내가 누구이기에, 내가 뭐 그리 잘나서 감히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일하심을 제지할 수 있겠습니까? 베드로의 자초지종을 들은 사람들은 다 잠잠합니다. 이 일을 제기할 수 없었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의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다 같이 그 자리에서 찬송하고 생각을 바꾸고 마음을 고쳐 먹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후로 복음의 역사는 이제 이방인을 향하여 길목을 막고 있던 모든 장애물들을 깨뜨려지면서 복음의 새 역사가 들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를 넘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민족들에게 전달되어지고 전파되어지기를 원하고 계심을 다시 한번 천명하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 전파는, 우리가 말하는 전도는 그저 내가 고르고 내게 어울려서 입는 옷가지가 아니에요. 내 마음에 들어서 내 생각에 똑같아서 교회 나올 수 있고 교회 나올 수 없고 그럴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진행되어지는 사건이에요. 우리는 그저 그 사건에 사용되어지는 도구일 뿐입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이 일을 막을 수 있으며 우리가 누구이기에 이 일에 이 일을 제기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저 주님께서 위임하신 그 일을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사명 감당하는 하나님의 청지기입니다. 복음 전파자의 삶을 살아가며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 복음이 확장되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점점점 넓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원합니다.